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머슈하우스에서 구매한 십만 원짜리 럭키박스 열어볼게요. 이 럭키박스는 머슈하우스 인스타그램에서 기존 고객들 대상으로만 진행되었던 럭키박스고요. 제가 지난번에 오픈했던 십오만 원짜리 럭키박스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재밌게 봐주세요. 머슈 사장님이랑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잖아요. 근데 아시죠? 친구 사이에 금전 거래는 더 확실하게 해야 하는 거? 그래서 확실하게 제 돈 주고 산 내돈내산 컨텐츠입니다. 이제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손을 넣어가지고 뭐가 들었는지 느껴볼게요. 오, 일단은 가득가득 엄청 가득가득 차 있어요. 뭐가 크고 뭐가 작은지 감이 안 잡혀서 손에 잡히는 거부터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오, 베어브릭! 헉, 우디 베어브릭! 산타 우디 베어브릭이에요. 와, 진짜 귀엽다. 이게 크리스마스 시즌은 지나긴 했어도 우디는 언제나 옳잖아요? 이렇게 산타복 위에도 우디의 보안관 배지를 달고 있는 베어브릭 우디입니다. 얼굴도 너무 잘생겼어요. 우와, 이렇게 뒤에 모자 솜도 달려있고. 어, 일단 첫 시작이 우디예요. 지난번에도 뭔가 취향을 좀 맞춰서 사장님이 넣어줬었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뭔가 취향을 맞춰서 꾸려준 것 같아요. 오, 우디. 여기 세워놔야겠다. 자, 다음. 맨 위에 있는 거 꺼내볼게요. 이거 뭐지? 아, 배지구나. 도날드 덕 배지. 이거는 제일복권 상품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도날드 덕이랑 도날드 덕 조카들이랑 도날드 덕 데이지 배지. 다음 거? 어? 어, 이건 퍼즐입니다. 우디랑 버즈랑 알린이 있는 퍼즐이에요. 오! 와, 이런 퍼즐 진짜 오랜만에 봐요. 퍼즐 이렇게 하는 건데 안 그래도 제가 요즘에 우디 더 데려오고 싶어가지고 뭔가 시름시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또 이렇게 토이스토리 아이템이 나와줬고요. 아, 근데 이거 얼굴을 맞춰놔야겠어. 일단 요렇게 액자처럼. 다음 거. 하나, 둘, 셋. 오, 어, 이거 약간 가방 같은데? 둘, 셋. 어, 귀여워. 어, 귀엽다. 제가 이렇게 약간 적당한 사이즈 가방 하나 필요했거든요. 핸드폰하고 지갑 들어가고 그런. 헉, 예쁘다. 이렇게 도날드 덕. 오늘 마침 또 검은색 옷을 입어가지고 어, 길이도 적당해요. 이게 끈 조절하는 게 없긴 한데 길이가 적당해서 끈을 따로 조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짜 편하게 잘 쓸 수 있겠어요. 짜잔. 헉, 대박.
여기 안에 보면은 디즈니 택이 있는데 Not for sale이라고 적혀 있어요. 제가 또 비매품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잘 쓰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두 개는 뭔가 모양이 비슷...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거 그거예요. 옥수수 먹을 때 양쪽에 딱 끼워가지고 먹는 옥수수 손잡이입니다. 이렇게 미키가 옥수수를 쥔 것처럼 보이게끔 이렇게 생긴 옥수수 손잡이에요. 이거 써보고 싶어서 옥수수 사 먹고 싶어요. 이렇게 딱 끼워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먹으면 좋을 것 같죠? 어, 귀여워. 이거도 디즈니 정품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머슈하우스 럭키박스는 가품이 안 나오기 때문에 다음. 오! 일단 어, 요거 패브릭 자수 배지가 나왔고요. 브로치. 이런 거 오늘 입은 옷에 달아줘도 너무 귀엽겠죠? 헉, 마침 옷을 제가 너무 잘 입고 왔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몬주 키 핀이에요. 제가 또 최근에 디즈니 키 컬렉션 입덕했는데 이렇게 키 핀이 왔습니다. 와, 너무 귀엽다. 이게 조금해서 또 그 귀여운 맛이 또 있어요. 본체는 설리의 그런 상징이고 여기 마이크랑 이렇게. 헉, 너무 귀엽죠? 이것도 오늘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요? 근데 이 미키 꼭다리가 달고 다니다 보면 잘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옷에 달고 다닐 때는 요거 뒷꼭다리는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집에서 하고 있을 거니까 이렇게. 다음 거 커요. 둘. 어, 나 이거 뭔지 알아요. 마이크 캔디통입니다. 오, 귀여워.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마이크 캔디통이 있는데 그건 약간 투명한데 글리터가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불투명한 버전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귀여워. 발도 움직이고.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이 밑판이 연보라색인 것도 이 마이크의 연두색하고 대비가 돼서 너무 귀엽다, 그죠? 눈도 이렇게, 눈꺼풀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다음, 어? 이거는? 에코백! 짜잔! 버즈랑 우디가 있는 에코백이에요. 근데 뒤에가 이렇게 와글와글합니다. 헉, 너무 귀여워. 굉장히 튼튼하고 두꺼운 재질의 그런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지난번 머슈하우스 럭키박스에서 나왔던 가방을 진짜 잘 들고 다니는 걸 보고 이렇게 에코백을 또 챙겨주셨어요. 사이즈가 큰 사이즈라서 더 마음에 들어요. 짜잔! 예쁘죠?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것도 커요. 응? 헉! 팅커벨!
어, 조명인가 봐. 팅커벨 조명이 나왔어요. 우와, 날개 너무 예뻐. 뒷모습은 이렇고요. 뭔가 밝기 조절도 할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다이얼도 달려있고, 요거는 일본? 일본 그거예요. 그래서 변압기가 아마 필요할 것 같은? 팅커벨이 이렇게 턱을 괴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쁘다. 크기가 커서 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똥머리를 야무지게 한 팅커벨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서 보면은 이렇게 팅커벨이 노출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팅커벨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챙겨주셨나 봐요. 밑에가 이런 코일형 그런 받침대라서 약간 이렇게 흔들흔들? 귀여워. 진짜 요정 같아요. 아, 불 켜보고 싶은데. 그래도 불 안 들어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 나온 거 정리해보면요. 도날드 덕 배지, 토이스토리 퍼즐, 미키마우스 옥수수 손잡이, 마이크 와조스키 캔디통, 업 브로치, 몬스터 주식회사 키핀, 도날드 덕 가방, 토이스토리 에코백, 팅커벨 무드등. 이렇게 아홉 개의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아홉 개에 십만 원이면은 일단은 개수로만 봐도 너무너무 이득인 것 같죠? 금액적으로도 이득이지만 저한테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이 가득가득 나와줘가지고 그게 심적으로도 너무 이득이고요. 제가 캐릭터 가방을 잘 쓰는 걸 아니까 가방도 이렇게 두 개나 넣어준 섬세한 그런 구성의 럭키박스였습니다. 이렇게 받는 사람을 생각하며 넣어주는 브이아이피 럭키박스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